안녕하십니까. 골때녀 스탯천국 스몰토크TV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골때녀 슈퍼리그 네 번째 경기 개벤져스와 월드클라쓰, 월드클라스와 개벤져스 경기 방송이 돌아오는 수요일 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팀의 포메이션을 한번 참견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예, 시작은 양 팀 모두 둘둘로 할 것으로 참견을 해 봅니다. 그 이유는 이제 한 개 한 개씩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뭐 수비는 김승혜와 김혜선이, 그리고 앞선 공격수로는 김민경과 오나미, 월드클라쓰 같은 경우는 에바와 나티, 뉴페이스 나티가 2선 뒤에 있는 미드필더 진영, 그리고 사오리와 라라가 공격선으로 나올 것으로 참견을 해 봅니다. 예, 개벤져스의 시작 포메이션은 둘둘 포메이션으로 참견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일단 시즌2에서 자주 썼던 포메이션이에요. 시즌2에서 자주 썼던 포메이션인데 재미도 봤죠. 4승 1패 팀이니까. 예, 그리고 주요 이유는 또 뭐냐면 워낙에 사오리 선수가 강력하니까 사오리 선수를 한 발 앞서서 수비를 할 필요가 있다. 그 역할을 이제 김민경 선수가 좀 하고, 그래서 한 발 앞선 수비, 수겸 공격수 역할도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김민경을 한 축에, 투톱의 한 축으로 세웠습니다. 다만 거기에는 수비수 역할, 사오리 마크를 하는 수비수 역할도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나미 선수 뭐 훌륭한 공격수죠. 시즌2에서도 5경기 7골이나 넣었고요. 그리고 슈퍼리그 들어와서도 첫 번째 국대 패밀리에서도 득점을 한 선수이기 때문에 원톱 공격수 역할을 넣었습니다. 투톱 중에 한 명으로. 그리고 김혜선 역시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공수 가능한 상대편 지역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미드필더. 김승혜 역시 공수 두 가지 다 할 수 있는 선수로 미드필더 역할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은영 선수는 벤치에서 시작을 하지만 큰 키가 있기 때문에 세트피스 등에서 잘 활용을 하는 그런 조커 역할로 참견을 한번 해봅니다. 예, 1-3 포메이션인데요. 이게 실질적으로 원더우먼 때 썼던 포메이션입니다. 김혜선의 최후방 공격수 한 명 딱 두고 세 명을 다 공격수로 썼습니다. 센터에 김민경 그리고 김승혜, 오나미를 이런 식으로 쓴 적이 있습니다. 원더우먼 때 원더우먼과의 시즌2 원더우먼과의 경기 때 사용을 했던 포메이션이고요.
일선 앞, 이걸 왜 썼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한 발 앞서서 송소희를 마크를 하고, 그리고 강력한 수비수 주명이 있었죠. 주명을 뚫기 위해서 뚫고 득점을 하기 위해 했던 포메이션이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결과는 <laughs> 무득점했습니다. 1득점이 있었는데 그건 황소윤 자책골이었고요. 실질적으로 득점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세 명이. 예. 근데 워낙에 주명이 잘했어요. 잘하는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결과는 득점을 할 수 없었습니다. 득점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수비는 통산 최다 실점, 개벤져스 최다 실점 3실점을 했어요. 송소희 선수가 해트트릭을 했습니다. 송소희 선수가 해트트릭을 했어요. 예. 그래도 뒤지고 있으면 이 포메이션을 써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대가 어떤 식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뒤지고 있으면 이 포메이션을 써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월드클라쓰 포메이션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어요. 예상 포메이션에 대해서는 그건 제가 최종 화면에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울이 집중 마크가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사울이 집중 마크가 들어올 것 같은데, 그럴 경우를 대비를 해서 여러분들 같아도 사울이 집중 마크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격수를 한 명을 더 세워야 된다고 저는 참견해 봅니다. 그 선수가 이제 라라가 될 것 같아요. 라라 선수가 될 것 같은데, 예고편을 봤을 때 라라 선수가 공격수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라 선수가 양발을 다 잘 써요. 양발을 다 잘 씁니다. 이거는 제가 라라 선수 훈련 영상을 제가 링크 걸어놓도록 할게요. 그것도 최종 화면에 그것도 여러분들이 봐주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에바 검증됐죠. 시즌 1 때 올스타에도 뽑힐 정도였으니까 검증된 미드필더입니다. 에바는. 그래서 미드필더로 쓰고요. 그리고 키커 역할을 나티 선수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둘이 미드필더로 역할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캐시가 골키퍼 역할을 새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엘로디 선수가 벤치로 시작할 것 같은데, 최인철 감독이 어쨌든 엘로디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도 참 궁금합니다. 예, 그리고 이기고 있는 경우에 사오리를 원톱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고 참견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어쨌든 수비 강화를 위해서 미드필드진을 강화를 해야 된다. 이제 2명 플러스 최종 수비수 1명이 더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전담 수비수가 이제 예전에는 둘둘 포메이션은 전담 수비수는 없는데 이제 전담 수비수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역할을 나티가 좀 해줬으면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오리 같은 경우 이제 기습 공격을 해야 되니까 앞선에다 두고요. 그리고 사오리 선수가 뒤에 있으면 상대편 진영이 많이 올라오니까, 그리고 사오리가 앞에 있으면 그래서 상대편 진영에서 많은 인원이 올라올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까? 사오리 같은 강력한 공격수가 있으면 이 공격수를 위해서 상대편 진영이 많이 못 올라오니까 사오리는 계속 원톱으로 도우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왜 얘기를 안 하느냐? 개벤져스 이기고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오리 반격에 유의를 해야 돼요. 사오리 반격에 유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공격력도 유지해야 돼요. 왜냐? 사오리 선수가 워낙에 <laughs> 단기간에 몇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라 공격력도 사실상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빈틈을 타서 공격도 해야 된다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둘둘로 계속 유지해야 된다. 이럴 때는. 그리고 월드클래스가 지고 있을 때도 이야기를 해달라. 이럴 경우에는 공격자 수를 늘리는 것보다는 사오리에 집중을 하거나 사오리에 집중된 것을 한편으로 역으로 살린 라라로 분산을 시켜서 득점을 해야 하는 둘둘 포메이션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개벤져스가 이기고 있을 때 둘둘, 월드클래스가 지고 있을 때 둘둘, 그러니까 시작과 같은 포메이션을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 아까 말씀드린 월드클라쓰 예상 포메이션하고요. 이쪽에는 라라 선수와 나티 훈련 영상 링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입니다. 총 11경기 중에 네 번째 경기입니다. 부상 없이 행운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